안녕하세요, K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회적 경제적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중국 우한의 한 실험실에서 발생한 해프닝으로 그저 이웃나라의 일로 여겼습니다. 그러다 금방 해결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바이러스의 공포는 전 세계를 암흑으로 뒤덮었습니다. 아비규환이 따로 없습니다. 지금도 그 공포를 고스란히 느끼고 있으니까요. 코로나 블루라는 새로운 용어도 탄생했습니다. 모두가 우울하고 비통한 마음입니다. 희망보다는 절망을, 용기보다는 좌절을 맛봤고 눈물과 한숨으로 지새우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극복해서 희망을 노래하는 때가 빨리 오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컨텐츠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을 맞아 향후 이루어지면 좋겠다는 염원을 담아 준비한 가상뉴스입니다. 가짜 뉴스가 아니라 가상뉴스입니다. 지금 현재는 실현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기대와 소망을 담은 뉴스입니다. 이런 뉴스가 현실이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가상 뉴스의 주인공은 진또배기 한방으로 트로트를 평정한 이찬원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찬원이 전국 투어를 시작합니다. 이찬원은 구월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 광주, 대구, 대전 등 열 개 도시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는 서울에서 또 한 번 앙코르 공연을 엽니다. 이번 공연에서 이찬원은 진또배기, 아침의 나라에서, 시절 인연, 연정, 십팔 세 순이 등 히트곡을 부르고 해외 팝송도 메들리로 부를 예정입니다. 매 공연마다 미스터 트롯에 출연했던 가수들이 게스트로 나와 이찬원과 진한 우정을 과시할 계획입니다. 이미 열 개 도시 모든 공연이 매진된 상황이라 일부 팬들은 공연 횟수를 늘려달라, 시야 제한석도 풀어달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 이찬원의 유튜브가 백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이찬원은 십이월 일일 기준으로 백만 구독자를 확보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일일 공식 유튜브가 개설된 이후 일 년 만에 구독자 백만 명을 돌파한 것입니다. 구독자 백만 명 돌파는 경이적인 기록입니다. 이찬원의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팬들과 소통이 주요했다는 분석입니다. 이찬원은 팬들의 요구에 빠른 피드백이 가능한 스타였습니다. 특히 유튜브 라이브 공연에서 팬들이 원하는 노래는 뭐든지 불러주는 노력까지 선보였습니다. 이래서 걸어다니는 트롯 백과사전이라고 하나 봅니다. 이찬원은 백만 돌파를 기념해 팬들과 함께 웃고 울었던 장면을 다큐멘터리로 제작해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뉴스. 이찬원이 씨에프킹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찬원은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다양한 기업의 브랜드 모델로 발탁됐습니다. 특히 팬들은 이찬원의 씨에프를 편집해 이찬원의 하루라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하루는 유튜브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찬원의 하루가 궁금한 팬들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영상 조회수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미 업로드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일주일 만인 오늘 현재 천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화제의 영상 이찬원의 하루를 잠시 살펴볼까요? 이찬원은 굿 베이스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홍삼 담은 흑마늘보다 홍삼 담은 석류를 즐겨 마시고 있습니다. 편식이 예상되네요. 모닝 운동도 빠지면 안 되죠. 세계적인 브랜드 나이스를 입고 가볍게 삼 킬로미터를 걷고 뛰다 보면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때 프랑스에서 건너온 생수로 갈증을 해소합니다. 그가 사는 아파트는 주택의 명가 찬스빌입니다. 팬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어서 반상회가 소집되면 동네 사랑방을 연상케 합니다. 아침 스케줄을 하기 전 꾸준히 스트롱 바이오틱스를 마십니다. 사종 균주의 혼합비가 달라 작지만 튼튼한 유산균입니다. 점심은 거를까 하다가 간단히 피자로 해결합니다. 미스터 피자의 행복한 새우를 먹으면 나도 모르게 행복해진다나요? 치즈 햄버거 토핑과 탱글한 마요 콘새우가 만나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저녁에는 가족들과 오붓하게 식사를 했습니다. 유튜브 백만 돌파를 축하할 겸 황칠 막걸리를 꺼내 흔들었습니다. 황칠은 사포닌 성분이 인삼보다 많아 건강한 마음까지 얻는 기분입니다. 자기 전 프라그 제거는 필수죠. 땡땡이 치약으로 이를 닦고 어에즈 샴푸로 모발을 관리합니다. 웰더마 화장품으로 피부 관리도 해주죠. 잠잘 때는 찬스 침대를 이용해 숙면을 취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브랜드와 광고 계약을 체결해 추가 영상도 제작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 이찬원이 불우한 이웃들을 돕기 위해 기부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해 십일월 일일 자신의 생일을 맞아 팬들과 함께 성금을 기탁했죠. 올해도 울산의 한 복지센터를 찾아 일억 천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팬들도 이찬원과 동참하는 의미로 십시일반 모아서 어린이 입양 위탁기관에 기탁했습니다. 정인이 사건을 계기로 아이들이 인권 침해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보완하기 위해 기부가 이루어졌습니다. 어른들의 보호나 보살핌이 필요한 아이들을 돕는데 이 성금은 사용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찬원은 전국 투어 콘서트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정확한 기부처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기금으로 쓰고 싶다는 바람을 밝힌 바 있어서 그런 용도로 사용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다음 뉴스. 이찬원이 아시아 전통음악 페스티벌에 참여합니다. 올해 처음 열리는 아시아 전통음악 페스티벌은 아시아 열 개 나라가 참여하고 초대 개최지는 한국으로 정해졌습니다. 아시아 전통음악 페스티벌은 음악적인 소통을 통해 교류하고 발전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아시아 각국을 대표하는 가수들과 함께 피날레 무대에도 섭니다. 열 개 팀은 피날레 무대에서 We Are the World를 부릅니다. 이번 페스티벌에서는 열 개 팀이 뽑은 최고의 가수 비티에스가 특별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 방송은 아시아 십 개 도시에서 생중계하며 동시 시청자가 이십억 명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찬원의 오 대 가상 뉴스였습니다. 가상 뉴스지만 현실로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다른 스타들의 가상 뉴스를 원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엔터씨는 추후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K였습니다.